15년 전 나처럼 연애와 여자 문제로 가슴이 답답한 친구들에게 오늘 영상을 바칠게. 비록 나는 혼자서 이겨내야 했기 때문에 미친 듯이 시간과 돈, 그리고 보통 남자들은 상상하기조차 힘든 나의 그런 무한 에너지를 투입할 수밖에 없었지만 너희들은 레드카펫을 밟고 최단 코스 지름길을 일직선으로 가로지르면서 인생이 변하는 짜릿함을 피부로 느낄 수 있을 거야. 서로서로 베끼면서 앵무새처럼 day by day 똑같은 말만 반복하는 여타 채널과는 다르다는 거. 지능이 높은 친구들은 이미 눈치채고 있잖아. 실제로 미건TV 수강생들은 20대 초반보다는 사람 보는 눈이 생긴 30대 이상이 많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 이 업계를 잘 알고 있는 친구라면 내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을 거야. 그 이유가 뭘까? 실패를 겪어보지 않고서는 말할 수 없는 깨달음을 알려주는 거. 이 미건TV만의 정체성을 눈치챈 남자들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만나면 만날수록 여자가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얼굴이 잘생기지 않아도 몸이 섹시하지 않아도 여자가 연애하고 싶은, 자고 싶은 그런 남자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볼 거야. 중간중간에 꿀팁들을 숨겨놨기 때문에 초보자뿐만 아니라 나름 고수라고 자부하는 친구들도 찍먹 스타일로 노하우를 얻어갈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봐. 영상을 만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 자신의 레벨업을 위해서. 자, 그럼 오늘도 재능기부 시작한다. 자, 첫 번째, 매너 있는 남자. 여자들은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는 말만 듣고 혹은 유튜브에 떠도는 앤드류 테이트 영상만 보고 alpha male 뽕에 빠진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 하지만 여자들은 매너 있는 alpha male, 그러니까 자기가 존경할 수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는 거지. 함부로 대하는 남자, 나를 밥으로 취급하는 남자를 좋아할 리가 없잖아. 안 그래? 그러니까 여유 있는 남자와 싸가지 없는 남자를 구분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 그래서 그런지 친한 여사친들을 만날 때마다 요즘에는 싸가지가 없는 남자들이 너무 많아졌다면서 나한테 하소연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 너희들 심정 다 이해해. 혹시라도 호구남처럼 보이지 않을까. 퐁퐁남 단어만 들어도 부들부들 떨리고 긴장되는 그 마음 잘 안다고. 왜? 나도 겪었던 감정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만만한 남자로 보이기 싫잖아. 겁에 질려서 이빨을 드러내는 강아지들처럼 나 또한 기를 쓰면서 센 척했던 경험이 있다고. 근데 있잖아, alpha male과 다정한 남자는 반대말이 아니야. 공존할 수 있는 단어라고. 매너 있는 행동과 호구짓의 차이를 모르니까 자꾸 여자를 함부로 대하는 내 모습에 취해서 비호감으로 낙인이 찍히는 거라고. 너희들의 이런 고민 내가 오늘 확실하게 해결해줄게. 매너남과 호구남의 차이, 첫 번째 뭐다? 자발적이다. 매너가 뭐야? 호의를 베풀어주는 거잖아. 근데 여자가 나한테 인당 10만원짜리 오마카세 사진을 보여주면서 여기에 가자고 요구를 해.
그럼 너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여자의 요구를 들어주는 행동은 호구짓일까 아니면 매너 있는 행동일까? 그래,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았잖아. 혹시 여자가 내가 거부해서 싫어하지 않을까? 나를 쪼잔한 남자로 보진 않을까? 이 두려운 마음에 대인배 빙의해서 억지로 하는 행동이잖아. 그건 매너가 아니라는 거야. 만약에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많이 좋아하는 여자라면 오마카세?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 내가 가고 싶으면 갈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으면 먹을 수 있는 거지. 하지만 여자 부탁을 듣고 억지로 갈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지. 매너는 자발적인 행동이어야 돼. 내가 예전에 슈퍼모델 출신의 존예녀를 만난 적이 있는데 데이트한다고 새 구두를 신고 나왔는지 이렇게 좀 엄청 불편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제 길을 걷다가 좀 이렇게 푹신푹신한 길로 걷게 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면서 눈이 하트로 변하더라고. 이렇게 여자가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에서 자연스럽게 베풀어줄 수 있는 호의가 바로 매너라는 거야. 두 번째, 피해의식이 생길 만큼 투자가 크면 안 돼. 내가 예전 영상에서 남자가 무조건 여자한테 잘해주면 안 되는 이유가 이 피해의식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했어. 생각해봐. 10만 원짜리 오마카세 갔어. 그럼 조급한 마음이 생기겠어, 안 생기겠어? 한 끼에 너가 막 20만 원 썼는데 이 불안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어떻게든 이 여자랑 잘해야 돼. 그런 생각을 하니까 여유가 없어지고 찐따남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지. 반대로 여자는 언제든지 튈 수 있어. 왜? 어차피 남자가 다 냈으니까. 손해볼 일이 별로 없잖아. 마음만 먹으면 당장이라도 손절할 수 있다고. 내가 이 심리를 유튜브에서 처음 말했더니 이거다 싶었는지 여기저기서 다 따라 하더라고. 뭐 그래봤자 짭이 찐이 될 순 없는 거니까 계속 열심히 베껴도 되고. 뭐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불안하고 불편한 마음이 생기면 안 된다는 거야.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 여자랑 식당에 갔어. 물통이 내 옆에 있어서 여자가 물 좀 달래. 그게 불편하고 불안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 그냥 여자한테 주면 되는데 혹시나 호구남으로 보일까? 쉬운 남자처럼 보이진 않을까? 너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이렇게 나쁜 남자 뽕에 취해서 말을 한다면 그냥 비호감 스택 풀충전한 남자로 보일 뿐이라는 거지. 차이를 알겠냐? 자, 두 번째는 자신감 있는 남자야. 유교 국가인 대한민국에서는 조금만 잘난 척을 해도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아예 티를 안 내잖아? 자기 어필도 못하는 자신감 없는 남자로 낙인이 찍히기도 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야. 첫 번째는 대놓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자가 발견하게 만든다. 생각을 해봐. 여자애가 너한테 전 남자친구한테 얼마나 비싼 선물을 받았는지, 자기를 좋아하는 남자가 얼마나 많은지 비눗방울 팡팡 튀기면서 이야기를 해. 그런 꼴불견으로 느껴질 뿐이잖아. 하지만 잠깐 화장실에 갔어. 근데 다른 남자들이 말을 거는 모습을 목격했다든지 지나가는 남자들이 다 내 옆에 있는 여자를 쳐다보는 것 같아. 그럼 어떨까? 이 여자가 얼마나 괜찮은지 내가 피부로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잖아. 너가 피부과 의사라면 강남에 몇 평짜리 병원을 가지고 있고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요즘 이 제품이 우리 병원에서 제일 인기가 많아서 한번 써보라고 가져왔다, 뭐 이런 식. 혹시 기분 나쁜 건 아니죠? 뭐 이런 식으로 겸손함과 함께 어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너가 만약에 키가 큰 게 장점이야. 그럼 여자한테 어깨동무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아담한 분이 여자처럼 느껴져서 같이 걸을 때 설레더라고요. 말할 수도 있겠지. 그 순간 키 차이를 여자가 직접 느끼게 되잖아. 이렇게 허세와 자신감은 한 끗 차이일 뿐이라고. 똑같은 내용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여자가 매력을 느끼는지 아니면 비호감으로 낙인이 찍히는지 결정이 된다는 거야. 즉 세련된 표현 방식, 여자들이 좋아하는 화법이 따로 있다는 거야. 두 번째는 여자의 성향을 파악하는 거야. 여자가 자신감이 없는 스타일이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이 자기방어 기제라는 심리가 발동이 돼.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자. 예전에 알던 친구가 있었어. 맨날 외제차 타는 남자들을 욕하고 다니더라고. 나는 저런 거 다 사치라고 생각을 한다. 차는 소모품이지 않냐. 차에다 돈 쓰는 새끼 보면 한심해 보인다. 나만 보면 맨날 이런 말을 하고 다녔단 말이야. 근데 얘가 이제 대박이 나서 돈을 많이 번 거야. 그러더니 이제 포르쉐를 사더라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바뀌었느냐. 운전하다가 국산차가 길을 막아. 그럼 아, 저 똥차가 포르쉐 앞을 막고 난리야. 왜 저런 차를 타는 거야, 거지 새끼들. 막 이런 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부터 비싼 차를 타고 싶었는데 자기 방어 기제가 작동해서 이 합리화 회로를 미친 듯이 돌렸던 거지. 물론 이 친구가 그 정도가 좀 심하긴 했지만 사람은 누구나 가질 수 없다는 생각이 들면 어느 정도 이렇게 방어 기제가 작동을 하는 거야. 모든 인간이 그래. 그래서 여우가 먹지 못하는 포도를 보고 저 포도는 신포도일 거야, 이렇게 합리화한다는 이솝우화도 있잖아. 남녀관계도 이런 심리가 작동을 해. 여자 스스로 너무 자신감이 없는데 남자가 너무 잘난 척을 많이 하잖아. 자기 방어 기제가 작동을 하면서 재수없다, 비호감이다, 저런 남자는 줘도 안 만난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최면을 거는 거야. 왜 생각을 해봐. 남자들도 저 존예녀한테 깔 것 같으면 아, 쟤는 약간 된장녀야, 남자 많을 것 같은 스타일이야, 뭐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잖아. 그러다가 다른 남자들이 까이면 갑자기 용기 풀 충전돼서 말 걸고 그러잖아. 마찬가지야. 약간 내성적이고 자신감이 없는 여자들한테는 적당히 겸손한 모습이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반대로 여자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고 막 자신감이 넘치는 스타일이면 너무 겸손한 모습은 오히려 자신감이 없는 남자처럼 느껴져. 그러니까 수컷 창을 좋아하는 여자애들한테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가 있다고. 왜 일반인 여자 열의 아홉은 잘난 척하는 문대들을 싫어하지만 날라리 일진 같은 여자애들이랑은 잘 만나고 다니잖아. 그 다 이유가 있다는 거지. 물론 이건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고 진짜 고수가 되려면 이 개념을 좀 알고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 세 번째는 사회적인 지능이 높은 남자야. 예전 내 여자친구가 나한테 했던 말이 있어. 오빠는 머리를 잘 만져서 좋다고. 이게 무슨 뜻이야? 내 외모가 마음에 든다는 거야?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사회적 지능, 즉 센스가 있어 보여서 좋다는 말이야. 여자들은 어떤 남자에게 끌려? 우두머리 수컷에게 끌리잖아. 이건 DNA에 새겨진 본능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사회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실제로 미래에 성공 가능성이 높은 남자의 특징과 일치한다고 해.
그러니까 너가 안 어울리는 옷을 입고 헤어스타일링을 제대로 못하는 게 외모가 단순히 떨어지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사회적 지능이 낮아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분위기 싸해지는 썰렁한 농담을 하는 게 재미가 없어서 싫은 것도 있어. 근데 사실은 본능적으로 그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거지. 왜? 사회적 지능이 낮은 남자는 성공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지니까. 의대생이나 로스쿨 학생은 사실 데이트 비용 내기도 벅차지만 미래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자들이 매력을 느끼잖아. 개그맨들이 예쁜 여자랑 결혼하는 이유가 뭐야? 유머 또한 사회적 지능이 높다는 증거거든. 그러니까 여자들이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발 방구석에서 이제 탈출을 해야 돼. 집에만 있어서는 이 사회적 지능, 소셜 스킬이 발전하지 않는다고. 여자가 원하는 남자 할 수 있잖아. 여자들의 홍수 속에서 살 수 있는 거야. 괜히 여자들이 센스 있는 남자, 센스 있는 남자, 메아리처럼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고. 어떤 남자들은 욕을 하겠지. 독심술사도 아니고 어떻게 여자가 뭘 원하는지 다 아냐고. 미안한데 그냥 여자를 많이 만나잖아? 눈에 보여. 자꾸 아이 컨택을 하면서 얼굴을 들이밀면 아, 지금은 키스해달라는 신호구나. 풀세팅에 구두를 신고 나오면 아, 오늘은 분위기 있는 데이트를 하고 싶다는 거구나. 이런 게 눈에 보인다고. 왜? 여자들은 사실 다 비슷비슷하거든. 여자가 뭘 원하는지 알아채고 먼저 해줄 수가 있잖아. 이런 남자들이 거의 없으니까 여자는 절대로 그 남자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야. 미친 듯한 특별함을 느끼고 이 남자랑 계속 만나기 위해서 여자가 노력이란 걸 하게 된다고. 이런 법칙들을 알게 되면 여자들은 너무 까다로워요. 말하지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 이런 투덜이 스머프가 되는 게 아니라 여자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치트키를 알고 있는 유일한 남자, only one이 될 수 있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까다로운 여자, 눈이 높은 여자를 보고 평범한 남자들은 욕을 하겠지만 공약집을 알고 있는 남자를 만나면 여자가 반대로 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이 진입 장벽이 높다는 말은 여자가 너를 버릴 수 없다는 뜻이나 마찬가지거든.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의리가 있는 여자, 나만 바라보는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 아무 남자나 만나는 쉬운 여자 만나고 싶은 거 아니잖아. 안 그래? 세상 모든 일에는 공약집이 있기 마련이야. 연애, 매력 또한 마찬가지고. 지금 미건TV에서 무료 카톡 루틴을 공개하고 있으니까 의심이 많은 친구라면 한번 살짝 신청을 해봐. 어차피 공짜니까 손해볼 일이 없잖아. 개이득 루틴만 몇 개 챙겨가봐. 오늘도 양산형 연애 강사들과는 다른 특별한 인사이트를 선물해봤어. 내가 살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어떤 분야든지 진짜 정상에 오르려면 최소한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깨달음을 겪어야 돼. 10년 이하는 뭐야? 그냥 백화점 취미반일 뿐이야. 비슷하게 따라할 순 있어도 진짜가 될 순 없다고. 여기저기서 강의 듣고 짜집기한 짝퉁이 너무 많아. 통찰력이 높은 남자라면 누가 진짜 매력에 내 청춘, 인생을 걸었던 사람인지 느낄 수 있을 거야. 이상 연애 강사들의 강사 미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